또 시작하겠습니다. 예, 나녹스, 우리는 항상 나녹스가 마지막인데, 아, 이 나녹스는 진짜 이거 너무 이거 너무 뭘 해야 될지를 항상 고민을 마-, 고민을 많이 하게 하네. 그 이건 또 하면 또 뭐 혼나는 거 아니야 이거? 싱킹 알파에서 나녹스 사지 마라. 이거 뭐 이십일 년 시월, 작년 시월인데 무리한 인수, 방만한 경영, 낮은 제품 신뢰성 지적, 미 에프디에이 제품 승인 지연, 큰 걸림돌, 오십이 주 최저가 이래가지고 이제 뭐 그냥 한마디로 뭐 까는 거죠. 깠, 깠어, 깠어. 근데 캐시우드나, 어? 손정의나 이런 쪽은 여기 또 예전에 또 투자를 많이 한 것 같아요. 기술 순환의 시대를 보내면서 가장 시달렸을 법한 사람 꼽으려면 누구일까? 아마도 어, 서학개미들 사이에 돈나무라 불리는 기술주 여신과 테슬라뿐 아니라 어, 유전공학 부문 성장 기업에 과감히 투자하고 있는데 해당 부문 주식을 담은 아크 이티에프가 십 년물 금리 사태를 벌였다. 이달 들어서는 다시 호재가 들리고 있는데 주력 종목인 테슬라, 나녹스가 대표적이다. 인비테까지 해가지고. 근데 살짝 캐시우드 그때 저번에 할 때 보니까는 이게 또 주주들, 주주라 그래야 돼, 그 하여튼 투자자들, 투자자들한테 또 이렇게 유튜브로 계속 그 저기 뭐야 컨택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버크셔 그 사람하고는 조금 결이 다른 게 뭐냐면, 버크셔 해서웨이는 일단 기업의 어떤 인수 합병이라든지 아니면 기업, 음, 지분, 기업의 지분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기업가라 그래야 될지 뭐 하여튼 다국적 기업을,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뭐야 이거 유니버, university 한 그런 거 뭐라 그래. 삼성전자다. 삼성전자의 삼십 퍼센트면 대주주, 뭐 이십오 퍼센트면 대주주잖아요. 대주주가 여러 개인 회사인 거예요. 그러니까 대주, 대주주 그룹이야, 대주주 그룹. 그러니까 내가 투자자가 아니고 내가 그 회사의 주인인 거죠. 주인, 내, 내가 회사를 여러 개 가지고 있어. 뭐 코카콜라도 갖고 있고 뭐도 갖고 있고, 그러니까 자기가 주인인 거예요. 자기가 오너인 거예요. 오너. 아, 오너인데 전문 경영인 따로 있고. 근데 캐시우드는 어떤 개념으로 봐야 되냐면은, 어, 내가 투자하는 회사를 사람들이 사면 좋은 거야. 왜냐면 펀드, 내가 그 바구니에다가, 어, 내가 좋아하는 종목을 뭐 열 개를 담았어요. 그거를 해가지고 이름을 홍길동, 홍길동 뭐 이티에프 이렇게 해서 파는데 잘 팔리면 그게 된 거잖아요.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걸 많이 담아가지고 수익까지 많이 내주면 제일 좋은 거예요. 회사의 주인이라고 하긴하고는 좀 거리가 조금 결이 다른 거죠. 근데 요즘 하여튼 계속 빠지고 있어가지고 아마 십 년, 이십 년 지나면은 또, 또 좋은 날이 올 것 같긴 한데 지금 당장은 좀 아주 기술주에서 지금 박살나고 있다 보니까 그래서 힘든 게 아닌가 싶어요. 근데 한번 또 관전평인 거죠. 저도 그 구독자들이 저를 구경하듯이 저도 캐시우드를 구경하고 있습니다. 관상은 좋은데.
그래서 어 이때 뭐 지분 투자를 또 했었나 봐요. 국내에서 지분 투자 해가지고 이때가 한창 그 나녹스 초기 투자할 때. 근데 사실 그 이후에 뭐 나녹스 아시겠지만은 많이 빠졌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언제나 호황일 때도 아니고 언제든 하락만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끝없는 상승과 끝없는 하락이 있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상승을 하면 바닥으로 내려오고 바닥이 내려왔으면 또 올라가고, 그 저 뭐 타짜에서 나오잖아요. 내려왔으면 올라가고 올라갔으면 내려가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좋을 때만 보는 건 아닌데, 테슬라에도 뭐 테슬라 뭐 천이백 찍었네 뭐 찍었네 하면서 상승 막 있는 것 같지만 지금 또 되면 또 팔백 뭐 구백오십, 팔백이면 무조건 전재산 몰빵이에요. 근데 또 팔백 대도 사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언제나 내려가는 것도 아니고 언제나 오르는 것도 아니고, 지금 이제 부동산 어, 좀 하락기에 맞았으니까 지금 줍줍하는 게 또 좋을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하락장에 사는 거고 상승장에 파는 거지 반대로 하지 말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뭐 나녹스도 좋은 이런 시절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이게 지금 이제 실적이 잘 안 나오다 보니까 조금 힘들어지는 상황이 온 거고, 그냥 이것도 계속 관전해야 될 것 같아요. 이상입니다.